안녕하세요, 기몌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인천 서창중이라는 곳에 강의를 하러 왔는데요. 지금 학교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. 그럼 우리 친구들을 만나러 가볼까요? 안녕, 서창중 두 번째 방문! 점심시간인데 아직 아무도 없네요. 밥 먹나 봐요. 안녕. 안녕. 얘들아, 빨리 인사해줘. 도망가지 마. 안녕. 미래의 꿈나무들.
안녕하세요.
<laughs> 자, 대처법 팬이시라고 했잖아요.
예, 네, 대처법 재밌어요.
평소에 어떤 컨텐츠가 제일 재밌었는지.
대처법.
그 대처법이 어떤 거 제일 인상 깊었던 게 있었어요?
바바리맨.
바바리맨.
사진 찍는 거.
그럼 그 중에서 멤버들 중에 상민이를 제일 좋아한다는 건가? 자, 어떤 멤버를 가장 좋아하시나요?
아, 앞에 계신.
<laughs> 빨리 기몌라고.
기몌.
아, 오케이, 알았어. 자, 화이팅!
너무 예쁘시고.
화이팅 해줘. 안녕. 평소에 대처법 좋아하시나요?
네?
대처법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거. 뭐 제일 좋아해?
그냥 다 좋아해요.
어떤 게 제일 재밌었어?
요즘 많이 안 먹어서.
왜 안 봐? <laughs> 자, 그러면 제일 좋아하는 멤버. 내가 앞에 있으니까 말하는 거지.
아니요.
에이. 알았어, 그럼 언니한테 한마디.
사랑해요.
<laughs>
대박이야.
제일 좋아했던, 제일 재밌었던 거.
다 재밌어요. 다 봤어요, 저.
<laughs> 나를 제일 좋아해? 나를 제일 좋아해? 네. 알았어. 우리 특수분장 선생님 어디 가시죠?
집에 갑니다.
<laughs> 왜 도망가요, 언니?
아, 이런 거 인기.
<laughs> 강의 끝나고 집 갈 거예요. 학교가 진짜, 여기 학교가 너무 예뻐. 구름다리가 있어. 저 이제 집에 가요, 여러분.